정문일침 황철중 대표입니다. 지금부터 예, 제가 파란 자리를 지지해서 올라갔던 종목도 몇 개를 한번 봐왔던 것을 한번 쭉 한번 열거해 보겠습니다. 휴맥스 먼저 한번 볼게요. 휴맥스 보게 되면 일단 여기에 주목해 볼게요. 어디에 주목해 보냐면 요 파란 부분 있죠? 이렇게 지지하는 부분 주목해 볼게요. 여기서 지지해서 안 깨잖아요. 그죠? 이렇게. 근데 이 자리가 어느 자리인지를 보게 되면, 어느 자리냐를 보게 되면 이렇게 보게 되면 여기 이천십팔 년 말부터 이렇게 지지했던 자리죠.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작년에 코로나 때 빠졌다가 이렇게 돌면서 올려놓고 지지를 하죠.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이런 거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게 뭐예요? 요걸 다시 그리면 이렇게 됐다가 어떻게 된 거죠? 이렇게 빠졌다가 다시 이렇게 된 거죠. 이렇게. 여기가 소위 말해서 뭐죠? 에, 여기가 헤드가 되는 거죠. 머리. 그리고 여기가 어깨가 되고 숄더라고 하죠. Head and shoulder인데 거꾸로 돼 있다고 역 head and shoulder라고 하죠. 우리. 이게 지지와 저항의 그 변형된 형태로 아주 의미 있는 걸 많이 많은 사람들이 이걸 좋아하죠. 그래서 그 파동을 이야기할 때, 파동을 이야기할 때, 이 지지와 저항을 이야기할 때 빠지지 않는 게 바로 어깨 그리고 머리, 즉 head and shoulder. 근데 뭐예요? 역으로 돼 있으니까 이렇게 된 자리 중에 하나죠. 그래서 이 자리를 제가 주목해서 보고 있었던 이유도 바로 여기 있는 거고요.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 매물벽 있으니까 여기까지는 반등 일단 했다가 더 가는지 꺾는지는 뭐 이렇게 되겠죠. 근데 이제 이 부분을 빗나가서 이렇게 저항을 받게 되면 대응의 영역으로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휴맥스도 지금 이렇게 지켜보고 있는 종목 중 하나고요. 그래서 선창산업은 잘 아시겠지만은, 음, 잘 아시겠지만은, 예, 이거는 제가 언급을 해서 이미 많이 갔죠. 얘도 한번 보게 되면요, 이 부분이 이렇게 보이죠? 이렇게. 이렇게, 그죠? 지지를 했다가 이렇게 고점이 계속 낮아져요. 그리고 작년에 저점을 한번 확인하고요. 코로나 때문에. 그리고 올라가서 지지를 하죠. 그럼 좀 전에 설명했던 것처럼 어떻게? 어깨, 그 다음에 올라갔다가 이렇게 헤드를 만들고 다시 지지해서 이런 형태가 머리를 들고 있는 거죠. 네, 그리고 나서 봤더니 이렇게 일봉에서도 이렇게 추세를 베끼기 시작했죠. 네, 거래를 줄었다가 거래가 터치면서 안착하면서 여기를 안 깨죠. 이렇게. 그래서 지지를 했던 자리가 머리를 만들고 어깨, 어깨를 지지를 했다가 머리를 만들고 그 다음에 다시 그 어깨를 지지하고 올라가는 형태. 이거를 우리는 뭐라고 얘기하느냐? Head and shoulder. 근데 거꾸로 돼 있으니까 역head and shoulder라고 하죠. 오픈베이스 한번 볼게요. 오픈베이스. 오픈베이스를 보게 되면 예, 멀리서 한번 볼게요. 멀리서 보게 되면은 월봉에서 보면 아직 이렇게 수렴을 합니다. 이렇게, 그죠? 수렴을 하죠. 그래서 아직은 틀어놓지 못했어요. 그러나 관심 대상이 될 수밖에 없는 게 여기가 지금 이렇게 보면 지지하장이 뚜렷하죠. 이렇게.
어떤 상태다? 저항을 받았고 저항을 받았고 지지를 받죠. 살짝 뺐다가 다시 지지를 받고 올라갔다가 다시 깼다. 여기는 이제 작년에 코로나 때문에 같이 빠진 자리죠. 그리고 나서 강하게 올라가 놓고 안 깨요. 다시 지지를 받죠. 지지를 받죠. 지지를 받죠. 계속 지지를 받고 있죠. 이렇게. 근데 거래를 계속 줄어나가고 있고요. 그죠? 그러면 여기를 가만히 보면 이렇게 수렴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죠. 이렇게. 이렇게. 수렴의 끝자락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조금만 건드려주면, 건드려주면 거래가 좀 오면서 터져주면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 있죠, 여지가. 그래서 관심 대상이 있는 거고, 보시면 어떻습니까? 파란 부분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다라는 거죠. 얘도 마찬가지로 이 파란 부분이 올라와서 지금 이렇게 멈춰 있는데 그 자리는 지지하자고 이렇게 지키고 있다라는 거죠. 이런 부분들. 근데 요거는 아직은 못 틀었어요. 그죠? 아직은 요렇게 수렴의 끝자락이 있다. 그래서 요건 거래가 한번, 거래가 계속 줄잖아요. 한번 터져주면서 이렇게 하면, 예, 요거를 조금 더 이렇게 길게 보게 되면 아직 보시면 제가 늘 설명하지만 고가가 아직 이렇게 낮아져요. 높이지 못해 아직은. 이렇게, 그죠? 아직은 이렇게. 그래서 조만간 얘가 만약에 이쪽으로 틀어주는 형태가 나온다면 한번 접근해 볼 만한 거죠. 이거 한번 봐줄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크리스탈신소재 한번 볼게요. 크리스탈신소재. 자, 얘를 보게 되면 멀리서 보게 되면 아직 이 부분이 이렇게 아직은 넘어가지 못했죠? 네. 근데 잡은 부분에서 보게 되면 이 부분이 이렇게 지금 현재 넘어가고 있는 추세예요. 안쪽에 파고들고 이렇게 넘어가죠? 이렇게. 요것도 아래 꼬리가 될 수 있는 거고, 요게 어깨가 될 수 있는 거죠. 저게 이제 우리가 소위 말해서 이런 형태를 얘기할 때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제 이렇게 역헤드앤숄더긴 한데 위가 좀 위로 올라간 형태죠. 이런 형태. 이렇게 되고 이렇게 때 이렇게. 그럼 아래가 좀 처지는 형태. 근데 보통은 이렇게 얘기를 하죠. 이렇게 지지하고 이렇게. 자, 이거 셋 다 다 역헤드앤숄더의 하나의 패턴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이 반면에 반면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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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을 때 이렇게. 이게 바로 이제 헤드앤숄더의 아주 기본적인 전형적인 형태라고 많이 얘기하고 이렇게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 다음에 이렇게 얘기 많이 하고 있죠. 그래서 결국은 이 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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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성되면서 어깨에 부딪히고 떨어지고 어깨에 부딪히고 떨어지는 형태. 예, 고가는 이게 머리가 되는 거죠. 이게 다 첫 어깨가 되는 거고요. 이런 형태. 이걸 뒤집으면 역헤드앤숄더라고 하죠. 이런 부분에서 변화를 굉장히 많이 주기 시작한단 말이죠. 크리스탈신소재를 한번 다시 한번 보게 되면, 그래서 제가 이렇게 보게 되면 먼저 이 파란 부분이 올라가고 있고 이렇게, 그죠? 올라가고 있고요. 전체적인 그림을 보게 되면 이렇게 넘긴 부분이 보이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그려지는 거죠. 그래서 여기가 머리가 되고 이렇게 지지하는 형태가 나오고 형태가 되기 때문에 서서히 도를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는데, 얘도 보면 약간 이렇게 아직은 수렴 형태가 아직 끝나지는 않았어요. 그죠? 그래서 여기를 비로소 벌어나가야 되는데 보시면 거래가 없어요. 얘도 마찬가지로. 그래서 거래 하나 터져주고 올라가면 한번 슈팅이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에, 다시 또 한번 볼게요. 삼아알미늄 볼게요. 삼아알미늄 보게 되면 에, 얘는 이 파란 부분이 보이죠. 이렇게. 그죠? 거래가 줄었어요. 자, 이거는 이건 어떤 형태냐고 그러면, 예, 보시면 오버슈팅이 나서 이렇게 강하게 올라온 자리죠. 이렇게. 그죠? 이렇게. 그래서 올라갔다가 눌림을 주고 튀었어요. 이렇게. 그러면 여기도 다시 한번 이렇게 연결시키면 여기 보시면 깨지지 않죠. 이렇게. 그래서 저항을 받았고 저항을 받았고 저항을 받았다가 올라가서 지지를 받고 지지를 받고 지지를 받는 형태가 돼 있죠. 현재. 네, 그래서 음, 밀렸을 때 여기 자리가 자체가 이 부분이 이렇게 지지가 형태가 되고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이 파란 부분 있고 현재는 이 흐름을 깨지가 않고 있죠. 이렇게. 그래서 올라 뚫어놓고, 그죠? 그러니까 저항을 받고 저항을 받고 저항을 받던 부분이 뚫어놓고 저항을 받고 지지를 받고 지지를 받고 지지가 돼서 여기서 살짝 돌아가게 되면 의미가 있는데 거래가 줄었다. 네. 자, 이 부분을 조금 이제 그림을 이렇게 좀 펼쳐서 보게 되면 어떤 형태냐면 아직은 보다시피 이렇게 고가가 낮아져요. 이제 머리를 들 가능성이 되게 높아진 거죠. 이렇게. 거래가 조금 조금씩 삐죽삐죽 그죠? 그 다음에 이렇게 되면 올라오게 되면 만 천 원, 그 다음에 매물이 있던 이 부분, 그 다음에 만 삼천 원까지 열리게 되죠. 이렇게 열리게 되고. 자, 그 다음에 미래테크놀로지 한번 볼까요? 미래테크놀로지 보게 되면, 음, 좀 당겨 볼게요. 제가. 당겨 보게 되면, 제가 그래서 이 부분을 되게 좋아하는 거예요. 파란 부분이 이렇게 높아지죠. 자, 근데 여기를 당겨서 보게 되면 여기 지지하장을 뚜렷하게 만들죠. 안 깨죠. 역시나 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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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지 하다가 작년 코로나 때 쑥 빠졌죠. 머리를 만듭니다. 그래서 올려놓고 지지를 다시 하죠. 이렇게. 안 깨죠. 여기를 이제 좀 전에 설명했듯이 헤드, 이게 어깨, 어깨 만들고 머리 만들고 지지하는 형태가 나오죠. 그래서 머리를 살짝 드는데 거래가 줄죠. 그래서 한번 들어줄 확률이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지금 제가 어, 휴맥스, 휴맥스, 그죠? 휴맥스, 휴맥스, 그 다음에 선창산업, 선창산업, 오픈베이스, 네, 크리스탈신소재, 그 다음에 삼아알미늄, 그죠? 그 다음에 미래테크놀로지까지 하나, 둘, 셋, 여섯 종목을 봤는데, 요런 거 한번 참고해서 한번 봐보세요. 네, 참고해서 보시면, 저는 어쨌든 매매할 때 이 부분을 굉장히 중시여겨서 매매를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올라와서 여기가 지지저항의 형태가 났다 그러면 제가 이런 자리는 이렇게 꺾잖아요. 열 자리 없이 들어가요. 제가 매매 원칙이에요, 이게.
그래서 네, 가끔 가다가 제가 하나씩 이렇게 얘기 드리는 부분들이 잘 터져주죠. 네, 그런 것들이 네, 이런 데서 나오는 거예요. 제가 이런 것들을 말씀드리는 이유는 이 패턴이라고 하는 것이 가만히 보면, 그래서 우리가 패턴 매매 많이 하잖아요. 그죠? 왜, 왜 그런 얘기를 하겠냐는 거죠. 저런 모습이 너무 많다는 거죠. 반복되는 모습들이. 그러니까 우리가 주식 매매를 해볼 만하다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죠? 많은 사람이 공감대가 되는 거고, 여러분들도 그러려고 한번 공부하는 거 아닐까 싶어요. 그죠? 네. 그래서 이런 종목들 한번 주목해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정문일침 황철중 대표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기능 부탁드립니다. 정문일침 황철중 대표였습니다. 참고해서만 보세요.